변호사 비용은 대충 어느 정도 하나요? 공인중개사 비용 같은 경우에는 법으로 정해진 액수가 있어요. 그 저 거래 금액에 뭐 영 점 몇 배 갖고 하는데, 변호사 비용은 법으로 정해진 비용은 없고 수임 계약을 하면서 저기 변호사 사무실이나 법인에 따라서 다 달라요. 그리고 이기 때문에 정, 뭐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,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딱 기준을 둬서 만들어 놓고 있어요. 그래서 손해배상소송 같은 경우에는 사망사고는 사백사십만 원으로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사망사고가 아닌 일반 재해사고의 경우에는 이제 착수금 삼백삼십만 원을 하고 있어요. 별도로 이제 성공보수 십 퍼센트로 하고 있고요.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사 측 피고가 되는 측에서 오는 경우들도 있어요. 그래서 회사 측에서 저한테 의뢰를 하시는 경우에는 이제 그 사망사고의 경우에는 오백오십만 원, 사망사고 아닌 경우에는 사백사십만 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